어느 도시의 10년 전의 인구는 A명이었는데 그 후에 5년 동안은 매년 10%씩 인구가 감소하고요. 그 다음 5년 동안은 매년 10%씩 인구가 증가해서 현재의 인구가 나와 있고요. 얘는 10년 전의 인구의 K배가 되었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10년 전의 인구의 K배라는 거는 10년 전에 A명이라고 했으니까 K 곱하기 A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우리가 찾아야 될 거는 현재의 인구가 되겠죠. 얘를 찾기 위해서 우리 또 규칙을 찾아볼게요. 그래서 처음에 10년 전의 인구가 A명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5년 동안은 10%씩 감소를 합니다. 그럼 우선 1년이 지나가게 되면 A에서 10%가 감소했으면 남아있는 인구는요, 90%가 되죠. 그러니까 100에서 10을 빼주시면 돼요. 그럼 A에다가 100분의 90을 곱해주면 될 거고요. 여기는 1제곱 이렇게 쓰고요. 자, 그 다음 또다시 1년이 흐르면 2년 후가 될 거고, 얘는 A의 100분의 90 요거에 제곱이 되겠죠. 여기다 또 한번 100분의 90이 곱해지니까요. 그럼 얘가 쭉쭉쭉 가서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5년 후의 인구죠. 그래서 5년 후가 된다면 그때 인구는 A의 100분의 90 이거에 몇 제곱이 되는 거죠? 자, 규칙을 보시면 1년이 지나면 1, 2년이 지나면 2제곱, 그러면 5년이 지나가면 5제곱이 되겠죠. 자, 우선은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다시 얘를 출발선에 놔주세요. 이때부터는 다시 10%씩 증가를 하니까 다시 새롭게 5년을 봐주시는 거예요. 자, 여기서 1년이 지나가게 되면 그러면 요 인구에, 자, 원래는 요 앞에서 A가 하던 역할을 이제는 얘가 하는 거죠. 여기서 10%가 증가했다라는 건 100분의 얼마가 곱해져야 돼요? 우리 감소할 때 100에서 10을 뺐으니까 증가했으면 100에다 10을 더해야 되죠. 그래서 100분의 110을 곱해줍니다. 여기가 1이 되겠죠. 자, 그 다음 2년이 지나가게 되면 다시 한번 이렇게 여기에 100분의 110 거기다가 이만큼에 또 한 번 100분의 110이 곱해지니까 얘는 제곱이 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쭉쭉 가서 5년 후를 보는 거죠. 얘가 5년 후가 되면 여기에다가 100분의 110이 곱해지는데, 자, 몇 번 곱해져요? 얘도 똑같아요. 1년이 지나갈 때 1, 2년이 지나갈 때 2가 됐으니까 5년이 지나가면 5가 되겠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요만큼이 나왔는데 얘가 뭐예요? 얘가 현재의 인구가 됩니다. 현재의 인구.
그럼 이제 우리가 식을 만들어 볼게요. 이만큼이 현재 인구가 돼서 나왔잖아요. 아, 근데 우리 요거 좀 간단하게 합치고 갈게요. 지수가 5로 똑같으니까 자, 여기도 10, 10 약분하고 이렇게 약분해주면 현재 인구는 A에다가 100분의 99 이거의 5제곱이 돼요. 이렇게 되죠. 이걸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럼 이제 식을 만들어 볼게요. 현재 인구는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A의 100분의 99 요거의 5제곱은 10년 전 인구의 K배라고 했으니까 여기 만들어 놓은 K 곱하기 A 얘가 오면 되는 거죠. 자, 근데 우리 K 찾고 싶어요. 그래서 A는 약분시키면 이렇게 없애도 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그냥 바로 구할 순 없으니까 양변에 로그를 취해줍니다. 여기다가도 로그, 그리고 이쪽도 로그를 취해주죠. 로그 K 이렇게 놔주시면, 자, 이쪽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얘는 5가 앞으로 나오게 되면 5 로그 100분의 99인데, 자, 우리 여기 주어져 있는 상용 로그 한번 봐주세요. 이쪽에서 로그 9.99가 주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얘도 9.99가, 그러니까 9.9를 만들고 싶으면 이 부분을 10분의 99 이렇게 놓고 10분의 1은 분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놔주세요. 그리고 5 로그, 자, 여기는 9.9 곱하기 10분의 1이니까 이렇게 괄호를 놓고 로그를 로그끼리 합으로 분리를 해주게 되면 9.9 더하기, 자, 로그 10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죠. 10분의 1은 10의 마이너스 1제곱과 같습니다. 이렇게 돼요. 이제 대입을 해주면 로그 9.9는 0.996으로 계산한다 라고 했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이거 다 계산해주면요. 이 결과가 마이너스 0.02가 나오게 돼요. 이렇게 돼요. 자, 근데 우리가 찾고 싶은 거는 로그 K, K의 값입니다. 지금 이거랑 이것도 같다라고 놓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상태로는 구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쵸? 정리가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하나 이용할 수 있는 단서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이번에는 이렇게 정리해 볼게요. 로그 K. 자, 우리 목표는 K이기 때문에 얘의 역할은 끝났다고 봐주셔도 돼요. 마이너스 0.01을 0.02로 놓고요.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양쪽에 똑같이 마이너스 1을 곱해주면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여줘도 되겠죠. 이 상태에서 이걸 가지고 올게요. 자, 여기 보면 얘가 0.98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0.98 이렇게 오게 되고 둘이 더하면 1이 나오니까 식을 만드는데 편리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다시 로그 9.55 이렇게 써주고요. 자, 얘네들은 더해주는 거죠. 이렇게 더해주면 로그 9.55 그리고 마이너스 로그 K는 1이 되죠. 이렇게 되고요. 로그 이거 우리 합쳐주면 9.55, 분모는 K가 될 거고요. 우변도 당연히 로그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래서 로그 1 나오려면 얘는 10이면 되겠죠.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이거랑 이거랑 같다라고 놔줄 거예요. 근데 우리의 목표는 뭐라고요? K가 목표입니다. 그래서 K를 이쪽에 곱해주면 10K는 9.55랑 같을 거고요. 자, 양쪽에 10분의 1을 곱해주게 되면 K 값은 소수점이 한 칸 앞으로 와서 0.955가 되겠습니다.